오, 직득이에요? 잠깐만요. 자, 옵션이 10회캐 78명 중에 16임 12임 접성 7올레지에 27 번개 저항력. 땅 스탯에 올레지잖아요? 그냥 이거는 무난해요. 그냥 어떤 캐릭터도 좋아요. 심지어 요즘은 물리 캐릭터도 써요. 명중률까지 추가로 붙었잖아요? 그러면은 물리 캐릭터도 쓰는데 모자이크 씬까지 화끈하게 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각도로 쓸 수 있어서 보편적으로 가격 편차가 많지 않아요. 즉 인기가 많고 옵션 수치가 조금 낮아도 가격이 어느 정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이 정도면 좀 높은 편이거든요. 자, 지금 ladder에 오늘자 기준, 좀 지나면 좀 내려갈 거예요. 오늘자 기준으로 여기서 스탯 한 줄이 빠져도 막 2만원, 3만원, 4만원의 매물이 올라왔어요. 만원도 없어요. 뭐 3만원, 4만원 이래요. 근데 스탯이 풀옵션으로 들어왔잖아요. 지금 팔면 5만원 이상 받아요. 근데 5만원 이상 받으려고 그러면 지금 빨리 받아야 돼요. 왜냐면 나중 되면 좀 낮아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쓰기도 무난하고 굉장히 쾌드랍입니다. 굉장한 득템이에요. 득템 축하드립니다. 와, 이거 굉장히 잘 뽑으셨네. 자, 이게 팔라 에테 교복인데 업글해가지고 2385DB 나오잖아요? 그러면은 최근에 거래된 게 20만원 넘어요. 최근에 제 본 것 중에. 근데 그 뒤에는 뭐 가격의 변동이 있었을 건데 그만큼 굉장히 비쌉니다. 근데 이제 으뜸만 비싸고 으뜸 아닌 거는 가격이 조금 좀 낮긴 한데 2361이면은 잘하면 이거 5자리까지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거는 그냥 득템이고, 쓰는 거는 용병한테 주잖아요? 삥밥이 액트 트라빈걸 가면은 막 녹잖아요. 이거 끼면은 안 녹아요. 요거 딱 용병한테 주는 순간 용병이 생존성이 82.6%가 향상이 됩니다. 만약에 이걸까지 꼈는데 용병이 죽는다? 국밥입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가끔 가다가 3소켓이라고 버리시는 분들 있어요. 쓸데없다고. 근데 3소켓이 더 비싸요. 그 이유는 4소켓은 노소켓 뚫으면은 무조건 고정으로 나오기 때문에 은근히 매물이 있어요. 근데 3소켓은 뚫려 나오면서 와야 되거든요. 용도는 드림 또는 용 같은 그런 세팅에 쓰는데, 이제 극초반에 좀 지나면은 그렇게 부캐릭으로 많이 키우세요. 그리고 은근히 1인방에서 사냥도 편하고 빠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습니다. 자, 이런 거 고급룬 이상 받습니다. 예, 무조건 keeping하세요. 고급룬 이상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건 준 지증속 주얼인데, 지증속 주얼이 15공속에 40공속을 얘기를 해요. 아, 15공속에 40피해. 그게 지금 막 한 ladder 기준으로 3만원, 4만원 거래가 되는데, 요거는 한 4자리급, 한 1000원대라는 거죠. 그래서 가격 편차가 좀 있는 거는 원래 으뜸은 비싸고 으뜸 준으뜸이라든지 이런 건 이제 약간은 가성비 그 밑에 급으로 쓰는 거여가지고 가격이 좀 낮습니다. 근데 이 정도만 하더라도 굉장히 지금 득템이에요. 초반이면은 좀 가격이 좀 비쌀 거야. 몇천 원 이상 넘을 거니까 한번 잘 오퍼 받고 팔아보세요. 자, 감귤 오늘부터 공동구매 들어가거든요. 무려 41% 할인된 가격에 공동구매를 하고 있으니까 구매하세요. 저도 이번에 한 개 샀습니다. 네, 어머니 드리려고. 자, 이거 누가 600원에 산다 그랬는데 과연 600원인지 여러분들도 같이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옵션이 3 불사줄격에 2 그림자 달인에 3 얼음 칼날에 3소켓 수웨이아예요. 일단은 뼈대를 제외하고 스킬만 봤을 때는 불사줄격이 있는 거니까 모자이크 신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유업이 얼음 칼날에 그림자 달인도 유업으로 심지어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전부 다 유업이거든요. 근데 티어로 따지면은 그림자 달인은 1.5tier니까 뭐 합수안으로 하면 그래도 나름대로 상급에 있는 거여가지고 기본적으로 그텔이라든지 루닉의 뼈대에 만약에 이 정도였으면은 지금 한 10,000원대는 달라 그랬을 거거든요. 근데 그 스웨이아라는 이 약간 뭐 페널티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뭐 한 단계 낮은 등급의 이제 베이스이기 때문에 가격이 낮아지는 거는 맞긴 하지만은 600원은 조금 너무 낮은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어차피 뭐 버스트 쓰거나 하면은 뭐 공속은 안 봐도 되니까 그래도 최소한 뭐 고급룬 뭐 느낌은 좀 나, 고급 중급의 최소한 중급룬 이상 느낌은 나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좀 더 받을 수는 있으니까 이스트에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600원이라는 게 이스트룬에 오퍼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스트룬에는 안 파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속맥주얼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거 인기 굉장히 많아요. 지증석 주얼 못지않게 위력도 내면서 실용성은 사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 증댐이 있는 거는 내가 아이템이 좀 좋았을 때 좋거든요. 근데 우리가 맨땅에는 사실 아이템이 좋지 못해요. 그러면은 수치가 있는 그대로 올려주는 속맥주얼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 돼요. 내가 아이템이 좀 안 좋다. 그럼 맨땅이다. 초반이다. 그럼 오히려 이게 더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은 가격은 모르겠는데 지증속 주얼보 많지 비싸진 않아요. 근데 이건 잘 팔려요. 자, 요거는 독갑뼈에 20회개 13만화에 9만화재생 15레지 50 중감이잖아요. 득템이긴 한데 부분 스킬에다가 옵션이 좀 빠졌어요. 그래서 아쉽게도 쾌득탐은 아니고 약간 조금 변비 같은 득템인데 독갑뼈도 그래도 쓸 수 있는 부분 스킬이니까 판매는 돼요. 초반에 광패 아이템들이 잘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팔면은 한 4자리 선? 뭐 잘하면 10,000원까지는 받을 수 있는데 나중 되면은 요게 4자리에서 소량까지도 내려가요.
가성비이기 때문에. 그래서 판매하려고 그러면 지금 판매하셔야 돼요. 그냥 쓰기는 무난합니다. 오, 아, 이거 득템. 이게 바로 함성 뚜껑이라고 하는 거거든요. 함성 뚜껑은 함성 바바가 쓰는데 함성 바바도 종류가 있어요. 함성을 지르면서 사냥을 하는 세팅도 있고 맨땅에, 그리고 순수하게 피통을 올려줘가지고 내 부캐릭이라든지 저랑 같이 사냥을 하시는 분들 피를 올려주는 그런 세팅이 있어요. 둘 다 주류는 아닌데 의외로 많이 하세요. 삼함성에 3 전투지시면은 일단 이 소켓이랑 추가 피 붙었는 거 빼고는 엔드라고 보시면 돼요. 지금 팔면 한 4자리 정도는 받을 것 같아요. 자, 이게 바로 끓지 않은 복권입니다. 응? 아니 이런 것도 써? 라고 하잖아요? 디아블로에는 진짜 되게 특이한 아이템들이 많아요. 이게 바로 극디 벨트라고 하는 건데 극한의 디펜스 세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본적인 득템 기준이 ethereal 내구도 회복에 방상이 거의 200 근방으로 와야 돼요. 쉽지 않죠. 그걸 드신 건데 추가 유업도 지금 유업으로 왔어요. 힘, 피, 유업이에요. 왜냐면 이건 물리 캐릭터이기 때문에 레지보다는 스탯이 중요해요. 힘, 생명력 다 유업이거든요. 만약에 업해가지고 300 이상이 나온다? 그러면은 비쌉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최고 디펜스가 아마 310 근방으로 올 건데 그 정도로 왔다? 와, 그러면은 부르는 게 갑입니다. 기도해주세요. 자, 레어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거든요. 업그레이드 하면은 방어구는 방어력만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노멀에서 익셉으로 업그레이드 하는 거는 퍼펙트 자수정, 줄, 랄론을 넣고 누르면 돼요. 그럼 이렇게 방어력만 올라가요. 굉장히 많이 올라가죠. 181. 여기서 한 번 더 있습니다. 엘리트로 업그레이드가 가능한데 풀룬 콜은 최상급 자수정을 넣고 돌리면 돼요. 300 이상 되잖아요? 그러면 오늘 10만원 이상입니다. 갑니다. 오, 성공! 성공했다! 자, 303 성공! 자, 최소한 5자리입니다. 최소한 5자리 성공했습니다. 이거는 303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축하 한번 눌러주세요. 끝났다. 이거 4소켓 뚫으려고 그러면은 뭐 어렵지 않아요. 자, 뺐다가 넣었다가 3번 하면 됩니다.
Ladder 12기는 멀더와 함께 큐.
둘, 셋.
저렇게 해서 성공한 꼴을 못 봤네.
<laughs>
Help me. Thanks. Goodbye. Oops. Die.